자, KB 빠샤.
KB 출전.
동작은 똑같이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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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B.
사이드에서 황경민.
빠샤. 자, 우리 나경복 선수 괜찮습니다. 이름 한번 부를게요. 짜자작 짝짝 나경복. 한 번 더, 한 번 더. 나경복 선수에게 박수, 박수, 박수.
KB의 승리 위해 다 같이 외쳐라. KB의 승리 위해 다 같이 외쳐라.
자, 받을 때 K. 아, 우리 꼬마 친구 잘한다.
KB 득점.
자, 즐겁게 응원합시다. KB 박상하.
블로킹 KB.
짧고 굵게. 아!
에브리바디 박상하!
KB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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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B.
B. 강력하게 비다.
I can make your hands clap.
짝짝짝짝짝짝 박자에 맞춰서 손머리 위로.
I can make your hands clap. I can make your hands clap. I can make your hands clap.
B.
오 승리하리라. 오 승리하리라. 오 승리하리라. KB스타즈 승리하리라.
KB 득점. 다 같이 점점 크게 환경.